네, 반갑습니다. 국회에 여러 가지 위원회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가 이름을 가장 길게 쓰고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또 새로이 창당된 지 얼마 되지 않은 민주평화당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장병완입니다. 국회에서 많은 토론회가 열리는데 우리 김규환 의원이 주최하는 토론회는 마치 좀 축소판 우리 본회의장하고 똑같습니다. 뭐 매일 많은 토론회가 열리는데 가장 많은 의원님들이 참석해서 격려해주고 축사를 해주시는 것이 우리 김규환 의원이 주최하는 토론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거기에 우리 또 오기구 의원님도 또 같은 지금 상임위원회에 계십니다만은 여러 가지 실제 이론적으로나 또 현장을 두루 겸하신 그 경륜 때문에 많은 그 대안을 제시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4차 산업혁명과 사실은 에서 여러 가지 접근 방법이 많이 있는데 오늘 지식재산권과 4차 산업혁명을 연결시키는 토론회는 사실 그렇게 없었는데 오늘 처음 이렇게 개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개최해 주신 세 분, 두 분 의원님과 송인모 특허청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최근 여러분 다 언론에서 보셨겠습니다만은 이 페이스북에서 그동안 자기들이 축적한 여러 가지 개인 정보들이나 이런 것을 여러 가지 좀 당초의 목적과 다른 용도로 활용해서 지금 페이스북 주가가 연일 지금 하락하고 있는 것을 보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서는 안 되는 것처럼 사실 이 빅데이터는 앞으로 정말 수많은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보고라고 생각합니다. AI도 마찬가지입니다. AI 인력 수요가 요새 급증하고 있는데 거기에 우리가 준비된 그 인력 양성이 따르지 못해서 많은 지금 기업들이 인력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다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빅데이터 산업을 우리가 육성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철저한 대비를 해야 하고 또 그것이 윤리적으로 좀 이렇게 사용되도록 하는 여러 가지 제도적인 장치도 반드시 강구되어야 하겠습니다만은 이것이 산업적으로 활용되기 위한 사실 우리 여러 가지 법 제도에 대해서 우리 국회에서 사실 여야가 좀 합의를 이룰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AI 문제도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의 그동안 경제 발전이 너무 하드웨어에 치우친 측면이 있었고, 사실 소프트웨어 인력이 한때는 각 대학에서 인기학과였다가 최근 그 분야에 좀 열기가 시들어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향후 이쪽에 대한 인력 수요가 지속적으로 늘 것이 명확한 만큼 이미 정부 차원에서 이건 인력 양성 계획을 수립해서 대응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사실 정부 측에 좀 저는 좀 촉구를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최근 물론 청년 일자리 문제가 심각하고 이 문제가 국가적인 과제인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금을 풀어서 청년 고용을 유도를 하는 것이 이게 전공법이냐, 아니면 우리가 외환위기 시절에 이 정보화에 대한 선제적인 투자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전 세계 IT 강국으로 부상한 것처럼 사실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여러 가지 국가적인 인프라가 많이 있는데, 이런 것을 지금 예를 들어서 일시적인 보조로 주었다가 그 효과가 단기간에 끝나버리는 식으로 예산을 쓸 것이 아니라 국가 재정을 이 4차 산업혁명 인프라를 아주 획기적으로 단기간에 확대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재정을 투입하는 것이 앞으로 지속적으로 일자리가 창출되고 그 민간 부분의 어떤 경쟁력이 향상되는 그런 길이 아니겠느냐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물론 긴급한 대책을 정부가 외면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단기적인 땜빵 처방보다는 근본적으로 이 4차 산업 인프라를 대대적으로 확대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예를 들어서 자동차 산업혁명만 하더라도 친환경 차세대 자동차로 자율주행차나 뭐 수소차, 전기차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 가스 스테이션, 수소차 충전할 수 있는 스테이션이나 사실 전기 충전소를 개인들이 일일이 다 확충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러한 인프라를 확충하지 않고 차세대 자동차 산업이 육성되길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대대적인 정부의 선제적 투자와 그리고 그것을 보고 민간 투자가 동시에 따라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토론회 개최해 주신 김규환 의원님, 또 오기구 의원님, 성인모 청장님 감사드리고 이 자리에 또 참석해서 같이 깊은 관심을 기울여 주신 의야 의원님들이 함께 뜻을 합해서 이러한 국회 차원의 입법 조치가 시급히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공감대를 형성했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도 대한민국이 여전히 제조업 강국의 위상을 유지해 나가고 또 새로운 신산업 창출로 우리 젊은이들에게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으로 만들어 가자고 제안합니다. 축하드립니다.